이 부에는 사무엘이 본 응답입니다.
二部是撒母耳看到的应允。
예, 사무엘이 가졌던 많은 문제들은 큰 응답으로 받았는데 사무엘이 본 응답들이죠.
撒母耳拥有的很多的问题改变成了应允，是撒母耳看到的应允。
어, 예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当献礼拜的时候发生怎样的事？
그러면 예배하는 게 달라지겠죠.
那么献礼拜就会不一样。
여러분 집에 가셔서 기도하는지 모르겠는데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不知道你们回家以后是不是祷告？当祷告的时候发生怎样的事？
예배할 때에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当献礼拜的时候祷告的话，发生怎样的事情呢？
자, 모세가 미디안에서 사십 년 동안 사실은 기도했어요. 긴 기도를 한 겁니다.
事实上，摩西在米甸旷野是做了四十年的祷告，是一个长久的祷告。
그런데 응답이 빨리 안 와도 됩니다. 사십 년을 기도했는데 사실은 지금까지 모세만큼 응답 많이 받은 사람은 없어요.
做了四十年的祷告，其实应允到来的不是很快也没有问题，但是到现在为止，没有比摩西蒙了更大应允的人。
암, 어, 제가 보기로는 중요한 응답들은 오히려 바울보다 더 많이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
也许他重要的应允超过保罗。
이 모세의 응답은 엄청납니다.
其实摩西的应允是非常重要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예배할 때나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那么你们每一刻在礼拜的时候、祷告的时候，发生怎样的事？
열왕기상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在列王记上十九章三十节发生了这样的事情。
어, 여러분이 이 히스기야 왕이 기도하고 있는 시간에 하나님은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을 멸했는데 그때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앗수르 군사를 멸했어요.
当希西家王祷告的时候，神差遣主的使者除灭了亚述的十八万五千的军队。主在这个时候差遣了天军天使。
예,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在但以理六章十节发生怎样的事情呢？
예, 다니엘이 정시기도하고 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뭘 하셨냐?
但以理在做定时祷告的时候，神做了怎样的工？
미리 다니엘이 가야 될 곳에 주의 사자들을 보내사 하나님께서는 귀중한 일을 분명히 하셨어요.
预先差主的使者在但以理该去的地方，预先成就了神宝贵的工作。
자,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 때요, 사도행전 일 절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랬어요.
在马可阁楼祷告的时候，使徒行传二章一节是五旬节到了，
자, 어떤, 어떤 일이 벌어졌죠?
是发生了怎样的事情呢？
제구시 기도 시간에
是申初祷告的时候，
지금 베드로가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 안전이 일으키는 큰 사건을 준비하셨어요.
是彼得正在祷告的时间，正在这个时候，神兴起了让瘸腿的人站起来的重要的神的工作。
어, 놀랍게도 대부분 기독교인들은 안 믿습니다. 이건 믿는 사람은 응답 그대로 받게 됩니다.
非常惊人的是，大部分的基督徒却不相信这个。如果相信这个事实的人，必定会蒙奇妙的应允。
어머, 교회는 말라고 합니까? 교회, 이거 안 믿으면 교회 올 필요가 없어요.
为什么来教会呢？如果不信这些的话，没有必要来教会。
자기가 또 안 오면 또 여전도 사람 심방 오니까 뭐 어쩔 수 없이 <laughs> 오시겠지만은. 그래도요, 이, 이 온다는 게 어마어마한 시간이 아닙니까?
当然不来的话，女传道士又来探访你了。所以来这里的时间，如果知道这个的话，是非常重要的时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에 바울이 성령 인도받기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使徒行传十三章一到四节，保罗为了蒙圣引导祷告的时候，还有在那之后发生了怎样的事情？
문이 막힌 듯 했는데 기도하는 그 시간, 그 때에 하나님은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好像路被拦住了，但是当他们祷告的那一刻，神为他们准备了什么？
두란노 이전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기도시킬 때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在推喇奴之前，当保罗祷告的时候，神为了他们准备了什么？
바울이 풍랑 가운데 있을 때, 위기 만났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에게 굉장한 일을 하셨던 겁니다.
当保罗祷告的时候，遇见风浪危机的时候，神差遣主的使者向保罗说了非常重要的信 息。
자, 이걸 다 빼버리면요, 성경이 굉장히 중요한 놓치게 됩니다. 이걸 알면 굉장히 행복한 정시기도 많은 무시기도 할 수 있어요.
如果删除了这些的话，就无法享受圣经里面非常重要的祝福。如果知道这个的话，会享受非常幸福的定时祷告，还有随时祷 告。
자, 성경 두 군데만 소개하겠습니다.
我们再查看一下圣经的两处，
사무엘상 십팔 장 십구 절 십 절이죠.
是撒母耳上十八章九到十节，是怎样呢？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울왕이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순간에 그 이후에 악신이 들어갔다.
是扫罗恨恶大卫王，想杀害他的那一刻，恶灵附在了他的身上。
여러분 금방 표 안 나 그렇지 왜 막 사람들을 해치고 살인하고 도둑질하는 사람 있죠. 이 악신이 꽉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虽然不能立即看出来，那但是总是去杀人，还有害人，还有呃去偷窃的这样的人，是被恶鬼充满。
그 마약하는 사람들도 얘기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괜찮대요. 나중에 계속하면 이 막 마귀들이 보인대요.
那吸毒的人呢，刚开始吸的时候虽然没有关系，但是吸的时间长的话，他眼睛能够看见魔鬼。
성경 하나만 더 소개해서.
我们再查看圣经，
에베소 사 장 이십육 절에 여러분 막 분내고 우리가 싸우고 막 이렇게 할 때 이십 절을 보니까 마귀가 딱 틈을 딱 들어가죠.
在以弗所书四章二十六到二十七节，当我们呃发怒的时候，还有纷争的时候，魔鬼会钻空隙进入。
이 마귀는 이게 틈을 타는데 어디 타느냐? 막 요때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계속 이게 무너뜨리는 거죠.
魔鬼在钻空隙，但什么时候找空隙呢？就在这个时候会深入到你们里面。
자, 도대체 이 시간에 무슨 기도를 해야 되느냐?
到底在这样的时候应该做怎样的祷告呢？
뭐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이 렘넌트 일곱 명들이나 성년 사람들 쉽게 말하면 히브리서 십일 장과 승리한 사람들은 이 시간에 무슨 기도를 했냐.
虽然有很多，但是七名书敦子还有在信心上得胜的人，在这样的时候做了怎样的祷告？希伯来书十一章。
여러분 정시기도 시간에 예배 시간에 무슨 기도해야 응답이 옵니까?
你们在定时祷告的时候，在礼拜的时候做怎样的祷告才能蒙应允呢？
그 첫째가 영적 싸움입니다.
那第一个就是属灵的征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적 싸움을 할 때 응답 굉장히 오는데 우리는 계속 보면요, 육신 싸움 합니다.
奉耶稣基督的名打属灵的仗的时候，会到来重要的应允，但是我们不断的在打属肉身的仗。
오늘부터 여러분 정시기도 할 때 영적 싸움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愿你们从今天起在做定时祷告的时候，要打属灵的仗。
이거는 여기서 하는데 미국에 통해요.
这是在这里祷告，也是在美国也能通。
이런 걸 안 믿으니까 지금 교회들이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因为不信这个，所以现今的教会变得很异常。
저는 며칠 동안 진짜 기도했어요.
我这几天真的是祷告 了，
뭐 기도 늘 하지만 무슨 기도를 했냐?
虽然常常祷告，但做了怎样的祷告呢？
진짜 북한이 자리 잡고 있는 사단 결박되게 해달라 기도했어요.
真的住在呃北朝鲜的撒旦被捆绑，做了这样的祷告。
그 지난 지난 주간에 우리가 굉장히 좀 그랬잖아요. 내가 진짜 기도 나오더라니까 이제 북한에 대해서요.
因为前两周的时候局势非常的紧张，所以真的对北朝鲜做了祷告。
예, 틀림없이 사단의 역사거든요.
这明明是撒旦的攻击，
그 사람을 막 대포로 쏘아 죽이고요. 막 칼 목졸라 죽이고 말 안 들으면 그냥 그래서 막 처형, 공개 처형하고 그 사단이 하는 짓이지 그 사람이 하는 짓이 아닙니다. 그거.
他们胆敢向人开炮，而且直接砍人的头，而且枪毙，随便的杀害人，这是撒旦的作为，不是人去做的。
저 재앙이 엄청난 거예요. 이게 사람을 막 그렇게 막 무참하게 죽이고 그러면요, 그거 안 됩니다.
这个这个灾殃是极可悲的，不可能这样随意的去杀害人的性命。
그 남한에서 그걸 편드는 사람 많아요, 아직도.
但是现在南朝鲜也有很多人在支持这样的行为。
그거 나쁜 겁니다. 기도해야 돼요.
其实这些是不好的，应该祷告，
아닙니까? 그 사단이 하는 짓 아닙니까? 사람을 그렇게 처참하게 막 죽이는 거.
对不对啊？这明明是撒旦的作为，这样凄惨的去杀害人，
그리고 그 사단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그래서요, 진짜 기도했다니까요.
所以我们无法预料这个撒旦会做出怎样的行为，所以真的出来祷告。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이 기도는 한국에서 하는데도 미국에 역사할 수 있어요.
如果你们知道这个事实的话，这个祷告即使在韩国做，在美国也能够兴起神的功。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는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해서 할 수 있는 이 기도를 알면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정시 기도만 가지고 여러분이 다 하나님께서 영적 싸움 잘한다면요.
奉耶稣基督的名祷告的这个属灵的祷告，是在祷告的时候发生非常奇妙的呃奇妙的神的作为，在定时祷告的时候也应该知道这个，然后去做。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한 건 딴 거 없어요.
约瑟的哥哥们耶呃妒忌约瑟没有别的理由，
어, 좋은 옷 입고 다닌다고 그래요.
因为他穿的是好衣服彩衣，
동생이 좋은 옷 입고 그 꼴보기 싫어가지고요.
因为弟弟穿的是呃好衣服嘛，所以觉得很讨厌呢，所以天天打的是属肉身的仗，是不可能得胜。
맨날 육신 싸움 하는 거지. 못 이깁니다. 그러니 이 사울왕이 다윗이 칭찬받는 거 보고 열받아가지고
扫罗王看到大卫得到人的称赞，就觉得非常的大怒。
저걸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는 순간에요. 성경이 분명히 기록됐어요. 악신이 이 사울을 사로잡아다.
他下定决心，我肯定要害他的性命。这样的时候，圣经明明记载是恶鬼附在了他的身上。
여러분 조금의 시간 정해놓고 기도해 보세요.
你们稍微定下时间去做定时祷告看看，
어떤 기도입니까?
是怎样的祷 告呢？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기 일어납니까?
在做怎样的祷告才能发生这样的事情？
우리는 세상 살리는 선한 싸움을 계속하는 겁니다.
我们不断的要打能够拯救这个世界的善美的仗。
지금 세상 사람들은 사단에 잡힌 사람 악한 싸움을 계속하지만 우리는 선한 싸움을 가지고 악을 이기는 겁니다.
这世上的人被恶鬼掌握，所以总是打呃这个邪恶的征战。我们应该拿着善美的仗去拯救那些世上的人。
원래 싸움은 이기는 건데 우리는 아닙니다. 살리는 싸움을 해요.
原来的仗为的是能够呃取胜，但我们不是为了赢，而是为了能够拯救。
예, 사단은 죽이는 싸움을 하고 하나님은 살리는 싸움을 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撒旦是为了能够杀害，所以在打仗；但神是为了让我们打能够拯救的仗而呼召了我们。
자, 렘넌트 일곱 명이 이 기도를 했고 사무엘이 이 기도를 한 거예요.
是七名书敦子做了这个祷告，而且撒母耳也做了这个祷告。
어, 여러분이 조금만 마음 두고 하시면 응답이 옵니다.
只要你们稍微装着心去做的话，必定到来应允。
그럼 어떤 응답이 오느냐?
那会到来怎样的应允呢？
아주 중요한 거 세 가지가 옵니다.
会到来非常重要的三个，
여러분에게 사무엘에게 주시는 것처럼 미리 보는 응답이 오는데 미리 보는 멸망과 해답이 보여요.
如同赐给了撒母耳一样，会赐给呃临到撒母耳身上的能够预先看到的应允，是预先看到的败亡和解 答，
자, 이게 보인다는 거 미리 보여요.
是预先能够看见。
그럼 여러분들 이 전도하기 신앙생활 쉽게 해서 어렵게 해서 미리 보이니까요.
那想想看，传道和信仰生活会不会容易？因为能够提前看到。
두 번째 뭡니까?
那第二是什么呢？
어떻게 하면 되느냐? 미리 보는 재앙 막는 전도 운동이 보여요.
那应该怎样做呢？能够看到预先阻挡灾殃的传道运动，
이걸 보고 미스바 운동이라고 합니다.
这个称为米斯巴运动，是借着撒母耳兴起的。
이걸 지금 사무엘 통해 일어났다니까요. 또 하나 보입니다.
再能看到一个，
중요한 게 보여요.
是看到非常重要的。
뭐 때문에 렘넌트 운동하는 줄 압니까?
为什么要开展树墩子运动呢？
미리 보는 제자 키우는 렘넌트 운동, 미래 운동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能够看到预先看到的门徒运动，拯救树墩子的运动，
요게 사무엘이 받은 진짜 응답이요.
这就是撒母耳所蒙的真正的应允。
사무엘이 이런 영적인 큰 힘을 누리고 있는 동안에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응답 옵니다. 미리 보이는 탑이 나오는 것이라.
撒母耳在享受着这极大的属灵的力量的时候，是提前能够看见，能够上到顶峰，你们身上也能够领到这样的应允，是已经得出来了，是对以利家们的败亡。
나왔잖아요. 엘리 가문에 대한 멸망. 이스라엘이 어떻게 될 것이다. 미리 나왔잖아요.
以色列将来会如何，已经预先知道了。
그러고 언약궤 곁에 누웠는데 언약궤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사건 미리 알려줬잖아요.
而且他躺在了约柜旁，他提前预言了将来约柜会如何这个事件。
그러나 이 언약궤가 어떻게 될 것이다 미리 다 알려줬어요.
他预先告诉了以色列百姓约柜将来会如何。
예, 감히 하나님을 모욕하는 짓을 하면 되겠습니까? 이 언약궤를 가지고는 저 다곤 우상신전을 가지고 그게 난리가 난 거예요.
怎么胆敢做出亵渎耶和华的行为呢？他把呃这个约柜放在了多滚神，所以兴起了很大的混乱，
애굽 땅 전역에 재앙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在全埃及地降下了灾殃。
우리가 전 세계 재앙 내리는 일을 예상해 보면 안 됩니다. 물론 자연에 관한 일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全世界发生的灾殃，我们应该呃不能盲目的看待，当然是出于自然，但并不是如此。
이래서 오늘 사무엘상 칠 장 이 절에 보니까 언약궤가 돌아온 후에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복을 받았다.
在撒母耳上七章二节，当约柜回来的时候，所有的以色列百姓都是倾向了耶和华。
자, 여러분 이 축복 속에 있으면은 이제 뭐가 보이느냐? 어떻게 재앙 막는 전도운동이 미리 보이는 겁니다.
如果你们享受了这些的话，能够预先看到阻挡灾殃的传道运动。
오늘 중요한 말씀 나왔지요.
今天出来非常重要的信息，在米斯巴说了什么？
미스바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하라.
要除去巴力还有亚斯他录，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리라.
那么必定救你们脱离非利士人的手。
자, 우상 바알과 아스다롯을 없애면 원수 악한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리라.
只要把偶像呃巴力和亚斯他录从你们中间除掉的话，会让你们脱离仇敌非利士人的手。
이걸 잘못 알아듣고 지금 말이죠. 막 단군 신전 우상 이거 파괴시키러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말이 아닙니다.
有些人错误的领会了这句话，在韩国有人去到处破坏韩国的丹田这个将军的这个像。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영적인 큰 힘을 가지고 많은 우상 세력, 재앙 세력을 막는 날에는 재앙에서 너희를 건져내리라.
当我们拿着属灵的极大的力量去阻挡偶像的时候，神必定从灾殃当中拯救我们。
제가요, 무속인 한 오백 명 건져냈습니다.
我呢，大概拯救了五百名行巫术的人，
그 뭐, 우상 절 같은 거 뭐 부술 이유도 없어요.
那就没有必要去破坏那些偶像还有寺庙。
그거 없어진다고 해서 흑암이 없어집니까?
其实去打碎了这些也是黑暗势力能除掉 吗？
우리 다락방 연세 한 오백 명 넘을 겁니다. 오백 명 무속인이 돌아왔다는 이거는요, 막 기적 같은 일이요.
可能在我们塔拉邦里面，从巫术人成为信徒的有五百多人，这是一个神迹。
그래서 이스라엘 살리는 미스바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所以在以色列人中间兴起了米斯巴运动。
자, 미스바에 모여서 막 전부 이 육 절에 보니까요, 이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는 운동 벌어졌어요.
他们聚在了米斯巴，而且所有的人撇弃了偶像。
거기서 뭘 했냐?
他们在这里做了什么？
칠 장 십 절에 보니까
在七章十节，
번제를 드렸다.
他们献上了燔祭。
이걸 알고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번제 드리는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렸다.
非利士人知道这个之后，前来要攻打以色列人，但是在献燔祭的时候，耶和华大发雷声，惊乱了非利士人。
일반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는 진리입니다. 피제사 드리는 시간에 하나님은 흑암 권세를 꺾으셨다.
这是一般人听不懂的真理。当献礼拜的时候，神除去了黑暗的势力。
이번 주간에 여러분의 중요한 응답이 시작되길 바랍니다. 번제, 피제사 드리고 양 드리는 시간에 하나님은 블레셋을 꺾으셨다.
愿你们最终能够开始领到重要的应允。当献祭、献燔祭还有血祭的时候，神除去了黑暗的势力。
예, 이게 지금 미스바 운동입니다.
这正是米斯巴运动。
그걸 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는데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에벤에셀이라는 단어가 십삼 절에 나왔어요.
做完这个之后，神带领了他们，是到现今为止，耶和华带领了我们出来了，以便以谢这个单词，这是什么意思呢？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에게 주는 미스바 운동, 렘넌트 운동은 어떤 운동을 말합니까?
赐给你们的米斯巴运动还有树墩子运动是指怎样的运动？
이 기념비적인 응답을 말하는 겁니다.
是指纪念碑性的应允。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을 기념으로 세울 만큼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以便以谢能够成为纪念碑的程度，兴起了神的作为。
저는 확신합니다.
我确信，
저는 하루 종일 메시지할 때인데 괜찮습니다. 말씀하는 순간에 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虽然我一整天在讲信息，但是没有关系，因为在宣讲话语的时候会兴起这样的神的工作，
그 지금 희한해요.
真的很奇妙。
아침에 와가지고 막 편안할 때와 혈압 재면요, 구십, 백삼십 이렇게 나와요.
早晨很平安的时候来量血压的话是九十到一百三，
하루 종일 메시지하고 오후에 재면요, 팔십, 백이십 이렇게 나와요.
但是一整天讲完信息，在下午的时候量我的血压是八十到一百二，这是一个很怪的体质。
그래 희한한 체질이라. 아침에 편안하게 자고 났을 때보다 이 막, 막 일을 많이 하면요, 더 내려가. 그죠?
比起早上刚睡醒平安的时候，我做更多的工作之后量的话，我的血压更降，往下降。
예, 의학적으로는 저는 모르겠고요. 저는 뭘 믿느냐? 말씀을 준비하는 시간에, 여러분이 말씀 듣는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에는 반드시 이 일이 일어난다.
虽然医学我不能解释，但是当我们听话语、准备话语、在领受实践话语的时候，必定会兴起这样的神的工作。
많은 신학자들이 제보고 질문했는데요. 안 믿어요, 그 사람들. 그러니까 역사 안 일어나요.
很多神学家向我提问，但是他们不相信这样的话语，所以不能兴起神的工作。
여러분의 한 명의 기도 통해서 전 세계 살릴 수 있는 응답은 지금도 시작되는데 벌써 이렇게 다 보이는 겁니다.
借着一个人的祷告会兴起拯救全世界的这样的应允。现在看一看，现在也是这样的应允会到来。
드디어 이것으로 끝낸 게 아닙니다.
终于没有停在这里。
중요한 것은 다윗에게 기름 붓게 됩니다.
重要的是他受膏给大卫，
다윗을 찾아가서 기름 붓게 됩니다.
他膏膏油在大卫的身上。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임하니라.
从这日起，耶和华的灵大大的感动大卫。
자, 역시 보세요. 뭡니까?
果然这是什么？
어릴 때 곁에 있었던 언약궤 설명합니다.
向他说明了在小的时候在身旁的约柜，向大卫。
다윗에게요. 그래서 다윗의 일평생 소원은 뭐냐?
所以大卫一生的心愿是什么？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是建筑圣殿。
왜냐? 성전 건축을 해야만 언약궤를 모시니까 다윗에게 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임하니라.
因为建筑圣殿的时候才能够服侍约柜。从这日起，耶和华的灵大大的感动了大卫。
예, 지금까지 왕 중에서는 최고 응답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到现今为止，在王当中蒙最大应允的人就是大卫，是与约柜相关。
언약궤하고 관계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도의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응답받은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到现今为止，祷告的人当中蒙最大应允的人是撒母耳，是与约柜相关的。
언약궤와 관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한 지도자 가운데 능력을 제일 많이 베푸는 인물이 모세입니다.
那到现在为止，以色列所有的指导者当中，实行最大能力的人是摩西，是与约柜相关的。
언약궤하고 관계 있습니다. 언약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언약궤 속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들어있다.
不是说这个约柜重要，而是这个约柜里含有神的应许。
그 언약 속에는 아주 중요한 모든 흑암을 없애는 피제사 들어있다.
这应许里有能够除去所有黑暗的血的应许，但是人们听不懂。
알아듣지도 못해요. 바오로 왕에게 와서 그 세계적인 왕이 가서 우리 민족이 나가서 하나님이 피제사들을 한다니까 왕이 그, 그 뭔데? 그 피제사 드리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到世界最强有力量的法老王面前说，我们应该向耶和华献血祭，他就说这到底是算什么？可以在这里献吗？
이 진리를 못 깨달으면요, 박사 백 개 가지고 있어도 어린애 한 가지요. 그 피 그거 뭔데? 이랍니다. 그죠?
如果不知道真理的话，即即使手下有一百个博士，如同小孩一样，他就问血祭到底算什么呀？
곧 애굽에 일어날 멸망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거 뭔데? 그냥 해. 이랍니다.
他不知道即将在埃及会发生的灾殃，他就不知道说这算什么，在这里就献吗？
여기서 그냥 해.
你就在这里献就 可以了。
아, 우리 나가서 했나.
不可以，我们一定要 出去。
아, 그거 나가서 하고 와. 그러죠.
那出去献完之后回来吧，是这样的程度，什么意思？
뭐 이 정도라요. 그건 뭔 말이야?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不能领会。
그게 사실은 바로왕이 바로 알아들었더라면요, 이스라엘만 해방되는 게 아닙니다. 애굽 살리는 길입니다.
如果法老王正确领会的话，不仅能够解放以色列，而且能够拯救埃及，却无法领会。
알아듣지를 못한 거예요. 세계 백이십칠 도를 다스리는 느부갓네살 왕이 알아듣지를 못했다니까요.
治理世界一百二十七个省都的尼布甲尼撒王也没有领会，
아니, 세계 일 등, 이 등 가던 국가 일본이 알아듣지를 못한 거예요.
在全世界排第一、第二位的日本也没有听懂，
그 얼마나 큰 어려움 당했습니까?
所以遭遇了非常大的苦难。
지금 전 세계 그, 어, 문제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现在正在发生全世界的问题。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뭐 위안부 문제 때문에 문제 많이 일어나잖아요.
现在也是不断的提起这个慰安妇的问题。
지난번 그 시리아에서만 해도요, 전쟁이 났는데 여자 십오만 명 폭행당했어요.
在叙利亚发生了战争，然后在那里有十五万的女性呃被呃迫害，
이 부녀자들 따라 잡아가 성폭행하는 거죠.
他们就随便抓了一个妇女来呃这个性暴力，
그 중에 한 명 잡혀가 끌려갔잖아요.
其中有一个人被掳走了，
그 법정에 서는데 그 변호사가 얘기했어요.
然后他站在了法庭的时候，律师就这样说：
전쟁 때는 원래 이런 거 아니냐? 일본은 괜찮은데 왜 우리 보고 그러냐 이랬잖아요.
发生战争的时候随便可以胡作非为嘛，因为日本也做了，为什么指责我们呢？
아니 일본도 그때 전쟁 날 때는 어, 그 여자들 필요해가지고 위안부 데려가지 않았냐? 그거 왜 우리 보고는 죄인이라 하냐 이렇게.
日本在发生战争的时候随便呃侵害女性，也不指责他们，为什么指责我们呢？
앞으로 저건요, 여성들 피해주는 문제를 계속 만들어내게 돼요.
他们会将来不断的造出呃迫害女性的这样的问 题。
그래 전쟁 일으켜가지고 여자들 잡아 그렇게 하면요, 법정에 세워야 돼요.
如果发生了战争，这样迫害女性的话，应该让她站在法庭面前，对不对？
그렇잖아요. 법정에 세워가지고 사형시켜야 돼요.
应该让她站在法庭处死刑。
그래도 박수는 안 치네.
<laughs> 我看没有人鼓掌哦，
<laughs> 그 여자들 그래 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렇죠?
是不是不应该这样做，对不对？
그러고 뻣뻣하게 막 아무 잘못 없는 이러는데 정말로 문제입니다.
然后他板着脸说没有问题，真的是是一个很大的犯 罪。
이거는 한국, 일본 문제 아니에요. 앞으로 세계 문제 돼요.
这不是一个韩国和日本的问题，而是将来的世界性的问题。
지난번에 시리아에서 여자 십오 명 폭행했다니까요.
将来呃，之前在叙利亚发生战争的时候，呃，性侵犯了十十五个女性。
지난번에. 그러면 지금까지 그런 이 근래만 일어난 게도 여자들 수십만 명이 당했어요.
最近也是数十万女性受到了这样的性暴力，
심지어는 어떤 집에서는요, 그 희한한 나라지. 여자가 당하고 왔는데 당하고 왔다고 죽이는 거예요.
甚至有些家庭看到自己家里的女人呃在外面遭受了性暴力之后，因为她遭遇了这样的事情，所以家人就杀害她。
정말로 마귀들이 하는 짓이라 이거죠.
我看这真是出于魔鬼的作为，
그러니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人们所以听不懂，
무슨 뭐 그 국가를 하면 욕하는 거다. 우리가 지금 북한 욕하는 게 아닙니다. 알아듣지를 못해요.
以为是在指责国家，其实我们不是指的是国家，不是这样的意思，人们却听不懂。
피제사 이러니까 많은 종교들이 그거 뭔데 그 피제사 하면 알아듣지를 못해요.
因为说了是血祭，很多的宗教就说为什么要献血祭呢？没有人领会。
오늘 여러분들이 이 언약 붙잡는 순간에 숨겨져 있는 모든 흑암은 무너지고 재앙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愿你们今天持定这个应许的时候，所有隐藏的黑暗和灾殃必定会退去。
이 말을 알아듣는 사람,
领会这个话语的人，
살아있는 동안에 전쟁이 없었더라.
活着的时候战争止息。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블레셋이 침입하지를 못했다.
因为撒母耳活着的时候，非利士人不敢去攻打以色列。
잘 한번 보세요.
仔细看一下，
이 언약을 알아들은 모세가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애굽의 문화는 다 무너졌어요.
当领会撒母耳活着的时候，呃，以色列的所有的灾殃还有黑暗的文化全部退去。
자, 이 말을 알아들은 사무엘, 다윗 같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완전히 승리했다.
听懂这个话的撒母耳和大卫活着的时候，他们完全取胜。
이제 여러분이 이 언약을 잡을 시간표입니다.
现在是你们应该持定这个应许的时间表。
여러분이 이 언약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블레셋이 전쟁 일으키지 못했다.
当你们持定这个应许的时候，非利士不敢挑动战争，是什么样的意思呢？
무슨 말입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흑암 세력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
说明挑起战争的黑暗的势力，他只能退去。
오늘 여러분 가문의 모든 불신앙, 저주, 흑암 무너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愿今天你们的家门的所有的不信仰、黑暗和咒诅完全退去，因着你们一个人，千真万确。
여러분 한 명 때문에 그래요. 틀림없습니다. 사무엘 한 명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시작합니다.
因着撒母耳一个人兴起了神奇妙的作为。
하도 하도 우상숭배를 많이 하던 우리 집안에는요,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외삼촌 두 사람이 믿었어요.
原来拜偶像非常严重的我的家门是我的母亲还有我的舅舅两位只有信耶稣。
뭐 아직도 활동하고 계십니다만은 우리 외삼촌 장영출 목사 그분하고 우리 어머니하고 둘이, 그래 둘이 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자주 봤다고요.
现在这位牧师也在，仍然活着，是叫呃张永哲牧师。我经常看到我的舅舅还有母亲跟他来往，
그래서 우리 그 집안이 완전 우상 가문이요.
所以我的家门是彻底拜偶像的一个家门。
그리고 우상숭배 많이 한 사람들 알잖아요. 우리나라에 일어나는 영적 문제 말로 표현을 못합니다.
所以拜偶像很严重的人，他们已经知道，其实我们家里发生的问题是无法用言语来表达的。
두 사람이 기도하고 언약 잡았는데도 온 가문과 세계복음화 일어나요.
但只是两个人祷告，持定了应许，是全家门兴起了神的作为。
오늘 여러분 이 언약 붙잡고 오늘부터 이걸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愿你们今天能够持定这个应许，从今天起能够开始做这个。
예, 이 시간에 치유도 일어나고 역사도 일어나고 능력이 일어나고 다 일어납니다.
这个时候也会兴起医治，也会兴起能力和所有的一切。
오늘부터 이 축복을 이십사 시 누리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耶稣名祝愿大家从今天起二十四小时享受这个祝福。
기도하겠습니다.
祷告，神啊，感谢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큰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感谢神加给我们这极大的恩典，
이제 이 권세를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让我们恢复这权柄，
사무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능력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恢复神赐给撒母耳的能力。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 전쟁이 없었던 것처럼 주의 종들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게 해 주시옵소서.
如同撒母耳活着的时候，战争止息一样，主的仆人所到的地方，愿黑暗的势力退去。
이 언약을 회복으로 응답으로 찾게 해 주옵소서.
让我们把这个应许持定为恢复和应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